안녕하세요. 쩡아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진귀한 풍경이 있고 산과 바다 계곡이 하나되는 곳 설악산. 기암괴석이 병풍처럼 펼쳐진 산세가 수려한 아름다운 산꼭대기에 한계령 휴게소가 있고 이 고개를 넘어가면 천연 미네랄과 철분 성분이 들어있는 특이한 물맛을 자랑하는 오색약수터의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두 마을로 나뉘는데요. 모텔촌의 윗마을과 산채나물촌의 아랫마을로 되어져 있습니다. 설악산의 아름다운 자연을 품은 서면의 물건을 소개해드립니다. 넓은 주차장이 완비되어져 있고 산채 음식촌의 식당 상가와 맞은편 치킨호프 두 개의 상가를 오늘의 소개해드린 물건이 되겠습니다. 양양군 서면 대지 145평 건평 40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 식당 상가 매가 15억 절충 가능하십니다. 모텔촌의 윗마을과 산채나물촌의 계곡 입구에 있는 첫 번째 물건이 되겠습니다. 오색리 흘림계곡과 주전계곡은 많은 분이 찾는 관광의 명소입니다. 구독과 알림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세 개의 출입구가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재료를 보관할 수 있는 별도의 다락 공간이 있습니다. 계곡이 아름다운 이곳에 또 다른 물건을 소개해 드립니다.
양양군 서면 대지 125평, 건평 35평, 실평수는 50평입니다. 매가 9억 5천이 되겠습니다. 융자 3천만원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 세개 상가는 분할 매매 가능하십니다. 절충도 가능하십니다. 3개의 상가 중 중간 상가는 작은 평수로 1억 5천이 되겠습니다. 그럼 안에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예, 얼굴 나오시니까 잠깐만.
사업장을 입구 쪽으로 옮기시어 이곳은 비워둔 상태입니다. 상가 안에 있는 내실이 되겠습니다.
여기 어두워서.
전기를 차단해 놓으셔서 잠깐 어둡습니다. 상추와 여러 종류의 작물을 심어 두실 수 있는 텃밭 공간입니다. 물건 왼쪽 편 계곡으로 들어가시는 입구가 되겠습니다. 일급수 계곡으로 들어가기 전 입구에 자리하고 있으며 용소폭포 계곡 트레킹을 즐기는 산악인과 관광객, 외국인들에게도 명소로 손꼽히는 곳이며 오색 정류장을 이용하시는 관광객들이 주전골로 이동하실 때 지나가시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카페와 국화차, 우엉차, 국산차뿐만 아니라 설악산에서 나는 각종 약초, 모텔촌이 있어 관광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산과 바다, 계곡이 하나되는 곳 오색령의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얼굴 나오시니까 잠깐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